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크로노스입니다. 네, 크로노스 코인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어, 지난 칠월 달에 이제 하락을 멈추고 점차 추세를 잡아가다가 어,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세가 한 차례 나온 상황인데요. 어, 제가 이미 요 크로노스는 이 분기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네, 여러분들이 크로노스를 통해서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자, 이렇게 흔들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일단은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올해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 네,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바닥 구간에서 최대한 물량을 많이 모아 가셔야 된다. 자, 왜 그러냐? 어, 지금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이 크로노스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어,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 예, 이 특정 메이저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 예, 이 특정 가격 밴드 안에서 일정 기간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 어, 이 물량들을 이제 결국에는 나중에 가격을 최대한 올려놓고 나서 다 수익 처리를 하게 되겠죠. 자, 여기서 어, 이 물량들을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놓고 이 고점에서 그 lockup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 자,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어, 이번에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구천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어, 이 정도면 지금 이 크로노스 시가총액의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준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어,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이요, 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많게는 네 자릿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어, 현재 크로노스는 이제 막 초기 단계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거거든요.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지금 크로노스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어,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 네, 제 개인 번호인데요. 여기로 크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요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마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예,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끌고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어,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자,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lock-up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 시세가요, 어, 이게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어, 이럴 때마다 이제 수익률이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실 텐데, 어, 여러분들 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털리시면 안 됩니다. 어, 최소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 삼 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 자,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어, 요럴 때 이제 못 참고 그냥 팔아버리신 분들 많이 계신데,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게 상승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 어, 바로 이 lockup 해제일에서 이, 삼 주 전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요때까지는 쭉 들고 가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요 이, 삼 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예, 대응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이게 가격이 또 계속 올라가다 보면 요 일정이고 뭐고 조금만 더 먹고 나오자 이런 욕심이 생겨가지고 이 lockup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하나도 안 팔고, 예, 끝까지 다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자, 이것도 문제가 뭐냐면 이게 올라가다 떨어질 때는요, 이 lockup 해제일, 어, 디데이 전부터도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시다간 이 수익을 또 다 뱉어내게 되는 수도 있습니다. 어, 자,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 어, 시장에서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이벤트니까요. 어, 꼭 이 대응하실 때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내일 lockup 해제일 이, 삼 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쭉 들고 가보시는 거, 어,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 자, 이 부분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어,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크로노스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어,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크로노스 lockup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네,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 번호로 크로, 네, 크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네, 아직까지 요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네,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네, 크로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